직장 다녔을 때 일기를 좀 보는 게 재밌겠죠? 남의 일기를 들여다보는 그런 재미도 있는데. 월요병. 설날에 푹 쉬고 오니까 오늘 오전에 일할 맛이 안 났다고 하더라. 생각해보면 어느새 이 회사도 3개월째. 초반의 열정은 조금 식었다. <laughs> 금요일 즐거운 회식. 우리는 이날만을 기다렸다. 이력서 넣은 회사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 회사에서는 연락이 안 왔습니다. <laughs> 안 왔어 임마. <laughs> 2월 25일이 제가 라디오를 시작한 날이에요. 드디어 줄리의 라디오 1화를 올렸다. 스푼의 팬들이 구독해주고 댓글 달아줘서 기뻤다. 지인에게 얘기했더니 목소리도 좋고 내용도 좋다 해서 감동을 한 번 더 받았다. <laughs> 정말 라디오 시작하길 잘했어. 모두들 사랑해. <laughs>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줄리의 라디오입니다. 이제 2022년이 한 달도 안 남았어요. 매년마다 다이어리를 꼭 사서 일기를 절반 이상은 기록하는 편이에요. 기록을 또 좋아하기도 하고 또 일기에 한풀이 같은 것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재밌게 잠이 올 수 있도록 저의 옛날 다이어리를 가져왔습니다. 한 중학생 때 일기도 있었는데 너무 이렇게 보니까 별 얘기가 너무 없어요. 내일 수행평가다, 내일 기말고사다, 선생님한테 맞을 것 같다, 자리 바꿨다, 내일 시험이다. 그 얘기가 전부예요. 그래서 읽을 게 없고, 제가 가져온 거는 이거는 2020년, 그러니까 2년 전, 그러니까 제가 라디오를 시작했었을 때 그날 그 해 일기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작년 2021년. 다이어리를 정하는 기준은 그냥 매번 달라졌어요. 이땐 귀여운 걸 좀 선택했나 봐요. 이거는 작년, 그리고 이거는 2018년 때 일기를 가져왔어요. 아무래도 직장 다녔을 때 일기를 좀 보는 게 재밌겠죠? 남의 일기를 들여다보는 그런 재미도 있는데 오늘 저의 일기 재밌는 부분 좀 읽어드릴게요. 이런 약간 빨간 다이어리가 갖고 싶을 때가 가끔 있죠. 영화에서는 이런 빨간 다이어리 잘 나오잖아요.
2018년에는 제가 직장을 다녔었죠. 제가 1월을 이렇게 피니까 사주본 내용 정리 이런 게 있네요. 제가 이때 사주를 봤었나 봐요. 정리를 해놨는데 매번 정리를 좀 해놔요. 이때 정리가 맞는지 한번 볼게요. 2018년에 본 사주예요. 첫 번째, 꽂히면 피곤한 스타일이다. 그것만 한다. 두 번째, 계획이 끊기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끈기가 부족하고 게을러서이다. 같이 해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으면 좋다. 계획은 차근차근 진행하자. 아니, 강하지만 여리기, 세 번째, 강하지만 여리기도 하다. 결정력이 부족하고 우유부단하기도 함. 맺고 끊는 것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 아니, 세 번째까지는 이거 나 모두가 다 해당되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어? 게을러서 강아지기만 하지만 여리기도 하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어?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속은 여리다? 이거 뻔한 데서 봤나 본데? 네 번째, 건강한 심장, 눈이 안 좋아서 빨간 것을 가까이 하고 쓴 음식을 먹자. 이거 당연한 얘기. 다섯 번째, 재주는 1개, 사람 상대는 3개, 파워는 2개. 세 가지가 연결되어 있어서 저는 경영 쪽이 좋대요. <laughs> 2018년, 2019년도가 좋고, 이제 상승선이 좀 타고, 직업은 지시하고 가르치는 쪽이 좋다. 사업은 27살 때부터 하래요. <laughs> 돈 문제는 없고요. 금전은 만들어가는 사주다. 건물 투자 쪽이 좋다. 근데 건물 투자 쪽 이거는 제가 사주 볼 때마다 늘 나오는 내용이기도 해요. 배우자는 공무원 성향, 아들 1명, 같은 공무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아들도. 이별수는 없고요. 남자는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에 맞으면 사귀면 된다. 결혼은 언제나 가능하다. 그리고 저는 활동사주라서 일이나 프리랜서도 가능하다. 어쨌든 그런 거네요. 근데 뻔한 얘기 너무 많았고 <laughs> 프리랜서도 가능하다. 활동하는 사주다. 지금 보면 이거 그렇게 잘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좀 넘겨볼게요. 12월 4일, 그러니까 2017년 4월인가 봐요. 월요일. 새 사무실이라 늦을까봐 일찍 나갔다. 이직을 했었을 땐가 봐요. 일찍 도착했지만 주차 등록이 안 돼서 점심에 나가서 다시 주차했다. 앞으로 주차 전쟁이다. 왜냐면 이때 직원들 건물 내 주차가 안 됐었거든요. 초반에는 좀 버텨보자. 오늘 업무는 무난했다. 내일도 계획대로 착착하고 으쌰으쌰 즐겁다. 이렇게 썼네요. 좀 한 세 줄 정도로 짧아요.
월요병. 설날에 푹 쉬고 오니까 오늘 오전에 일할 맛이 안 났다고 하더라. 생각해보면 어느새 이 회사도 3개월째. 초반의 열정은 조금 식었다. <laughs> 더 따로 공부하지 않고 약간의 제자리 걸음 중이다. 그러기엔 발전도 없는데 말이다. 그래도 매월 독서를 하고 알바를 하고 다양한 사회활동을 한다. 그래, 여행도 가야지. 이번 주는 살 좀 빼고 그러자. <laughs> 계속 다이어트는 계속 계속 했어요. 직장의 일기가 별 얘기가 없네요. 금요일 즐거운 회식. 우리는 이날만을 기다렸다. 오늘 업무 일찍 끝내고 아무 말 대잔치 방에서 재밌는 사람들과 친해졌다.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고급 뷔페에서 회식을 했다. 배부르고 맛있게 즐거운 회식을 했다. 후식으로 커피까지 알차게 마시고 끝. 즐거운 금요일 밤. 풍족해. 아주 뭐 바랄 게 없어. 직장 다녔을 때 줄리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일하고 퇴근하고 놀고 이러는 곳이요. 직장 다녔을 때 그런 거 일기는 별로 재미가 없네요. 제 일기를 다시 돌아보는 스타일은 아닌데, 오늘은 또 행복해라는 게 있어요. 오후 반차 내고 싶어서 내고 스타벅스 가서 시원하게 노트북 했다. 다른 회사를 지원하고 알바도 하고 알찬 하루였다. 약간 이직을 준비를 했었나 봐요. 이직한 회사, 이력서 넣은 회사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 회사에서는 연락이 안 왔습니다. 안 왔어, 임마. <laughs> 어디가 떨어졌대요. 2차 탈락을 했다. 그치만 세상은 쉽지 않으니 이해한다. 내 길이 있겠지. 쉽게 얻을 수 없어 뭐든지. 나는 오늘 교훈을 얻었다. 아쉽지만 그만큼 열정도 생겼다. 이렇게 쉬는 시간에 하지 못했던 거 많이 하자. 오늘 요가도 했다. <laughs> 이 2018년 말, 연말쯤에요. 마지막 회사를 들어가요. 거기서 아마 그런 얘기가 있을 거예요. 오늘 회식 웃기다. 실장님 왜 이렇게 웃긴 거야? 이런 얘기도 있고, 약간 팀에 적응하려고 하는 안녕 2018년. 오늘이 마지막이다. 실감이 나지 않지만 그만큼 행복해서일까? 좋아하는 <laughs> 회사에 들어가서 행복했나 봐요. 오늘 인센티브도 받고 좋은 직장 동료들과 현재 내 삶, 내 친구, 내 가족까지 모두 좋다. 행복은 소리 없이 찾아와 마음의 웃음을 만든다. 지금 2019년이 와도 무척 좋다. 시련 뒤에 온 행복 달콤하다. 그리고 행복한 나는 앞으로 무한하다. 기뻐.
무슨 소리를 한 거야. 일단 2018년 직장 다녔을 때는 열심히 그냥 재밌게 산 그런, 2018년 때는 제가 한 26살? 26살이었을 거예요. 네, 26살이어가지고 그냥 좀 천진난만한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그리고 2020년 이때는 퇴사를 하고, 2019년 어딘지 모르겠어요. 퇴사를 하고 이제 라디오를 준비했었을 때예요. 이때 일기를 한번 읽어보죠. 초반에 읽으면 아마 그 얘기가 나올 거예요. 첫 번째에다가 제가 뭐라고 썼냐면, 줄리의 라디오 구독자 5만 명 되게 해주세요 라고. <laughs> 저는 진짜 계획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단계 세우는 거를 좋아해서 그렇게 씁니다. 1월부터 한번 볼게요. 2020년 1월. 점점 제2의 인생에 대한 준비가 가까워진다. 제2의 인생이래. <laughs> 살도 빼고 컴퓨터도 사고, 그러니까 컴퓨터를 이제 영상 편집을 할 그런 컴퓨터를 샀어요. 내일은 점심 먹고 보내줄까? 마지막 날에. 이제 나는 탈직장이다. 더 행복하게 살고 꽃길만 걸을 거야. 자수성가도 할 거고. 오늘 또 미드 계속 봤네. 미드에 빠져서 세 편을 연달아 보고 재밌다. 이제 드디어 내일이다. 퇴사. 다음 날. 아휴, 드디어 퇴사다. 1년 내내 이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가. 2시에 퇴사하고 학원 등록하고 엔진 오일도 갈았다. 안마의자도 받고 넘나 좋았다. 그러니까 엔진오일 갈 때 거기 그 자동차 정비하는 데서 안마의자가 있었는데 그때가 너무 좋았어요. 집 청소하고 컴퓨터도 구매하고 운동하고, 이제 그런 환경이 끝이니 내 인생에 집중하자. 2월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라디오를 준비했죠. 2월 25일이 제가 라디오를 시작한 날이에요. 드디어 줄리의 라디오 1화를 올렸다. 스푼의 팬들이 구독해주고 댓글 달아줘서 기뻤다. 지인에게 얘기했더니 목소리도 좋고 내용도 좋다 해서 감동을 한 번 더 받았다. 정말 라디오 시작하길 잘했어. 모두들 사랑해. <laughs> 이때는 스푼을 그 전에 조금 했었나 봐요. 2월에 시작하기 전에 스푼을 조금 했었는데 그 얘기를 했더니 스푼의 청취자분들이 유튜브를 구독을 해주신 것 같아요. 3월 3일, 3회차 업로드. 과연 사연을 보내줄까? 줄리의 라디오는 무궁무진해. 오늘도 녹음 편집하면서 재밌었다. 라디오가 한 번에 뻥 떠야 하는데. <laughs> 근데 이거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제가 그 유튜브랑 콘텐츠 분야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마추어고 모르는 상태에서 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다음날 다른 유튜브 보니까 몇 개 안 올려도 10,000명이 훅훅 넘는데 나는 정말 마라톤 같다. <laughs> 한번 팡 떠야 하는데 이제 썸네일을 바꿀 때인가? 이런저런 생각이 든다. 좋은 콘텐츠는 어떻게 해서든 뜨기 마련인데 잘 고민해봐야겠다. 이번 한 달은 도약이라고 생각하자. 근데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런 생각을 하네요. 빵 떠야 되는데, 빵 떠야 되는데. 그 주에 금요일이에요. 그런 생각이 든다. 이제 라디오 시작한 지 일주일 넘고 곧 2주일이 되려고 한다. 아직 모자란 것도 많고 어떤 것이 좋을지 모르는 상태이다. 오늘은 시간에 쫓기지 않았다. 그러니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됐다. 올해 나는 어떻게 될까? 내게 3월은 어떤 일이 생길지 궁금하다. 도약의 3월. 그러니까 뭐든지 시작 계속 도약이야. <laughs> 너 아직까지 도약이야. 그 얘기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침 깨워줄리를 시작했었을 때 이야기를 좀 일기를 한번 볼게요. 네이버 나우, 과연 어찌 될까? 면접은 끝났다. 이제 운명에 맡기자. 나는 나의 할 일을 하고 그러면 된다. 마음을 다잡고 나를 잡고 가자. 나는 나를 믿는다. 올해 구독자 5만 명 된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laughs> 5만 명은 아니야. 아마 된 얘기, 여기 있다. 됐다 나오라는 제목이에요. 기대를 안 했는데 나우 됐다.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돼서 기쁜 적이 있었나? 대학 합격했을 때, 이직 성공했을 때, 나우 라디오 됐을 때구나. 기대를 일부러 하지 않았는데 됐다니 기쁘다. 살부터 빼야지 싶었다. 곧 포스터도 촬영한다니. 열심히 잘해보자. 화이팅! 포스터 촬영한 날. 다행히 늦지 않았다. 다들 너무 칭찬을 잘해줘서 좋았다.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포스터도 찍어보고 아침 깨워 줄리를 1일 더 해도 된다고 해서 신청했다. 맨 처음에 딱 됐을 때는 주 2회였는데 하루를 더 해도 된다고 해서 주 3회를 하기로 했었어요. 나는 자주 나와서 알리는 게 중요하다. 포스터 찍고 친구들한테 말했는데 다들 반응이 최고. A컷 잘 나오기를. 아침 깨워줄리 1화를 했었을 때 한번 볼게요. 11월일 거예요.
줄리의 라디오 첫 방송 11월 9일 잊지 않으리. 나의 라디오 첫 방송. 나우 라디오 오래 잘하고 싶다. 꾸준히 잘해봐야지. 첫날이라고 응원해준 청취자들, 지인들 최고 최고. 역시 행복해. 이번 주도 함께 잘해보자. 11월부터 계속 간다. 라고 하네요. 올해 잘하고 싶다. 1년 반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laughs> 그 다음 날은요. 유튜브 방향 바꿔보려고 고민하다가 ASMR 롤플레이로 하기로 했다. 그리고 결국에 돌아 돌아서 돌아오네요. 착착 진행하고 팟캐스트 업로드하고 시간이 없어서 촬영은 내일 해야겠다. 그렇네요. 아니, 또 별거 없네요. 내가 이래서 일기를 안 돌아보는구나. 작년 일기 한번 볼게요. 2021년이요. 팟캐스트 구독자 올해 목표 하루 만에 달성했다. 알고 보니 오디오 클립에서 내 채널을 추천해줬다. 달성마다 지원금을 주려나? 새해 되자마자 기운이 좋다. 올해 목표 다 이뤘으면 정말 좋겠다. 아침 깨워줄리 재계약도 말이다. 했죠. 이때 한번 재계약은 이제 3개월마다 했었던 거기 때문에. 천천히 바꾸기. 책상도 바꿨고 모니터도 2개로 바꿨다. 유튜브도 다르게 찍어보고 외부 활동이 될 게스트도 신청했다. 이거는 반응 없었고요. 아침 라디오에 대한 재계약 관련 미팅도 목요일에 하기로 했다. 과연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내일도 천천히 가자. 내일도 해야 할 일이 많다. 오늘은 기분 좋다. 팟빵 2월 채널 추천으로 팟캐스트가 떴다. 왜 한 번씩 팟캐스트가 추천 팟캐스트로 한 번씩 떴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만족해하는 걸 좀 좋아하는. 아침 라디오 지각했었을 때가 있네요. 14분 지각. 그래도 다들 잘 반겨주셔서 다행이다. 다음부터는 늦지 말아야지. 이 집이 잠을 잘 자게 해주나? 기운은 좋다. 보이는 라디오 화면도 좋고. 이사를 했었거든요. 한번. 작년에. 작년에 이사를 하고 올해 또 이사를 했네요. 제가 4월에 출장을 갔었는데 다른 일 때문에 너무 별게 없어. 아침 라디오하고 바로 김포공항 가서 체크인하고 떡볶이 세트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다. 그 과정만 얘기하고 결국에는 중요한 건 떡볶이 세트가 진짜 맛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제주도 가서 구경하고 저녁에 우연히 발견한 것도 맛있었고 음식 얘기야. 펜션도 따뜻해서 금방 잠이 왔다. 팩 선물도 받아서 피부관리하고 잠들었다.
아, 정말 출장에 가서 하는 얘기가 맛있었다는 얘기만 하다니. 오늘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괜찮다. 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라. 오늘 꿈이 좋았는데 그것은 다음 주 이야기일까? 다음 주에 잘해보자. 만세. 아침 라디오 심리 테스트 반응 좋다. 노래 두 곡 듣는 것도 좋았고. 이렇게 그날그날의 그 일에 대해서도 많이 써놨네요. 이상하게도 11월이 가까워질수록 일이 잘 풀린다. 오프라인 행사에 미팅까지. 11월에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laughs> 아니, 프리랜서는 앞날이 정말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달달이 계속 신경을 써야 됩니다. 내가 신경을 써야 돈을 벌죠. 일기가 이게 끝이네요. 일기를 한 3년치를 봤는데 쭉 돌아보니까 사실 별게 없어요. 저는 이렇게 나중에 돌아보려고 보는 것보다 그냥 그때그때 기록하는 그 순간이 즐겁고 그래서 좀 쓰는 것도 있습니다. 내년에도 일기를 또 쓰려고 해요. 또 내년은 또 한 해 한 해 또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며 저의 일기를 한번 읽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듣다가 잠이 왔나요? 아니면 일기 내용에 다음 일기는 무엇일지 끝까지 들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밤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 잠들도록 해요. 다음 밤에 또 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굿나잇.